솔직히 제가 먹어본 명란 중엔 이게 일 등이에요. 안 짜고 튼실하고 신선하고 개별 포장이라 편리하고 그냥 저염 명란이 아니에요. 이건 후기가 증명해주고 있는데요. 크기도 큰데 엄청 쫀쫀하고 신선하거든요. 그 이유는 대표님이 하나하나 명란을 선별해서 단 상위 십 퍼센트의 명란만 쓰시고요. 재고를 쌓아두고 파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만들기 때문에 당연히 신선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제가 인생 명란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짜기만 한 다른 명란이랑 다르게 명란 고유의 감칠맛을 제대로 살린 곳이거든요. 염도는 오 퍼센트로 더 저염인 제품도 있었지만 제 입맛에는 이게 제일 담백하고 고소하더라고요. 그 이유는 명란 함량 자체가 구십삼 퍼센트로 꽉 차 있고 첨가물 함량이 일 점 칠 퍼센트도 안 되다 보니까 그냥 명란에 참기름 쓱 둘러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 와, 진짜 다른 반찬이 필요 없는 맛이에요. 그래서 제가 후기들을 받아보면 여기 건 다르다, 진짜 인생 명란 맞다 이러면서 저랑 같이 정착하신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. 알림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.